자, 가보자. 뭐야 여기? 어? 이게 왜? Hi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10번째 총으로 치킨 미션 가도록 하겠습니다. 10번째면 금방이긴 해. Hi. 자, 다시 하는 자신 있지. Come on. 아, 도망가네 이 친구. 하지만 뒤에 집이 없죠. 거기 숨어있는 거 다 알아. 거기 숨어있는 거 다 알아. 나와. 나와 빨리. 나와. 거기 숨어있는 거 다 알아. 탔어? 오, 탔어? 벌 받으러 가자. 이 일평집은 무덤이에요. 이 녀석의 무덤입니다. 어, 낫이다. 미친. 낫이다. 나. 자, 나와라. 만능 부메랑? <laughs> 부메랑이 아니네? <laughs> 도끼였구나? <laughs> 이이치가 이리가시 닛산 가산 이리가시 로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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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후 로쿠가 로쿠 로 로비나 카카라카카. 감사합니다. 자, 10번째 본총으로 치킨 먹기 지금부터 카운트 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0번째 본총 토미 가도록 하겠습니다. 토미. 요즘 토미 어떻냐고요? 토미를 굳이 안 쓰죠. 엠빠랑 움프가 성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굳이 토미는 쓰지 않지. 제리는 어떠냐고? 나가이씨. 아, 거참 진짜. 야이씨, 글라즈 누가 다 타고 갔어. 누구야? 자기가 너무 멀어. 잠깐만. 이렇게 된 이상 내 오토바이 실력을 보여줄 때가 됐군. 하하, 놀라 자빠지지 말도록.
힘내라 힘.
자, 타임아웃 1분이요. 1분 안에 저기 들어갈 수 있을까? 못 들어간다고? 아니? 아니? 포기하고 싶지만 포기하지 않을 거야. 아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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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 It's me. 비로소 포기하지 않을 때 치킨을 먹을 수 있는 거야. 보여주도록 하지. 나의 오토방구 실력을. 아니? 아니? 아, 아니? 불가능 is not impossible. 아디다스. 뭐야? 누가 깐 거야 이거? 아니? 왼쪽도 있는데? 아니? 자리가 너무 별론데? 떨어져가지고 별로가 됐네? 위에 있다. 아니? 왜 없어? 아니야, 아니야! BRD 두 대야? 한 명 어딘데?
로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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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카 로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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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카. 와, 야, 나 9kill 했어? 와, 막판에 집중력 개 터졌네. 9kill에 900딜 했다고? 이거 다 거의 top 10 때 한 거 아니에요? 여기 1kill 빼고는 다 여기서 했어. <laughs> 아! <laughs> 야, 이 판이었네? 자, 보겠습니다, 일단. 좀 다사다난했거든요? 와, 머리만 맞았어, 미친. 얘 핵인 줄 알겠다. 방금 진짜 머리만 맞아서 머리만 날라갔어. 얘는 핵이라 생각하겠다. 어쩌다 보니까 머리만 쐈네. 그 다음에 2kill. 지영이 진짜 쫄깃쫄깃했다잉? 어? 지영이 진짜 쫄깃쫄깃하네. 와, 애들 여기 다 있었어. 이렇게 봐봐. 이렇게 애들 다 있었어. 와. 그 다음에 요거 3kill.
3kill 좋았고. 그 다음 4kill 보겠습니다. 4kill이고, 그 다음에 떨어지고 올라가는 순간 또 뒤에 누가 있더라고요. 요거. 와, 근데 얘는 이게 떨어지면서 쏘면 에임이 고장나요. 이게 미끄러지면서 쏴가지고 다행히도 나를 못 죽였어. 이거는 좀 반속이 지리긴 했지. 자, 여기서 올라가다가 뒤에서 맞았는데 바로 반속으로. 와, 이거는, 와, 이거 인정. 인정 드릴게요, 주키니님. 감사합니다. 자, 이거는 수류탄 하나 들어갔고, 제대로 들어갔네. 와, 두 개째 화염병 터졌네. 세 개째 다 들어갔네. 그냥 아예 다 들어갔구나. 여기서 또 판단이 좋았어요. 얘 잡고 판단이 좋았어. 자, 이제 여기서 나가야 되는데 일단 BRDM을 터쳤어요. BRDM을 터쳐야지 제가 치킨을 먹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여기서 얘가 나를 견제하더라고. 나랑 같이 들어갈 줄 알았거든. 여기서 견제하길래 아, 죽었구나 생각했는데 응처장을 활용해서 잘 들어간 것 같아. 섬광 맞았고 여기서 한 대 맞은 거를 응처장 빨고 들어가요. 그런 다음에 여기서 한 대 또 맞았어. 근데 응처장 활용해서 들어간 다음에 1인칭 한 다음에 바로 그 연막 사이로 들어간 다음에 바로 밑에 홈 파져있는데 알고 들어가요. 그렇지. 이거 저기 입장에서 한번 봐야 돼. 자, 여기서 보고 있었죠? 다행히 살았어. 얘는 죽었다고 생각했네. 아, 얘는 한 대 맞았으니까 경박사 하겠지 생각했네요. 아, 좋았어요. 잘 들어갔죠? 자, 그리고 또 여기서 고트. 자기장이 닫히기 전에 바로 뒤로 가가지고 수류탄 하나 먹고 시체에서 수류탄 하나 먹고 던져. 얘는 그냥 죽을 수밖에 없어. 와, 얘도 직감했거든. 아, 아무튼 뭐 서사가 있는 판이었네요. 와, 한 판 했는데 한 10판 한 기분 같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또 치킨 야무지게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올라이껌. 아, 제발 역사 한번 쓰자. 제발. 한 SR 한 8kill에 한 1000딜 정도 넣으면 개맛있을 것 같긴 한데. 빠르게 파밍하고 SRkill 느긋하게 하러 가자. 근데 파밍을 빨리 끝내고 돌아다녀도 애들이 안 보여요. 안녕하세요? 아니, 제가 제일 빠른 것 같지 않나요?
같이 타. 아이씨. <laughs> 너가 더 빨랐네? 그래, 미션이니까 봐줄게. 미션 아니었으면 너 죽었어. 나와봐. 형 먼저 갈게. 나와봐. 마지막에 우리 좀 P90. 아니, 어차피 SRD라고 킬 미션이거든요? 그냥 치킨 그냥 무시하고 최대한 많이 해야 돼. 그래서 통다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뭐야, 리본이 같은 판이야? 근데 리본님이 중요한 게 아니야. 미안한데 나는 어차피 치킨 안 먹을 거야. 나 이번 판에 SR로 애들 겁나 때린 다음에 딜량 겁나 뻥튀기 할 거야. 여기 올라갈까? 아, 여기 올라가도 되겠는데? 야, 여기 올라가서 딜 좀 넣을까? 어? 나쁘지 않은데? 당장 진행시켜. 용쳐. 나는 여기서 숨어 지낼 생각이 없어. 난 무조건 쏠 거야. 난 딜량 올려야 돼. <laughs> 지금. 아, 탄이 너무 없다. 야, 탄 너무 많이 썼다. 아, 탄 많이 챙길 거야. 아, my mistaken. 아이, 거참. 아, 일단 가. 아, 몰라. 제발. Sniper, sniper. Sniper, sniper. Sniper, sniper. 가만 있어. 가만 있어, 마. 가만 있어. 가만 있어, 마. 그렇지, 한 대. Snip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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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niper. Sniper, sniper. 그렇지, sniper, sniper.
Come on, man! 총알 8발? 아, 총알 더 먹고 싶은데. 지금 페이스면 가능해. 한 발당 한 명씩 이론상 가능. 왜냐면 미스포춘도 한 발에 두 놈이거든. 나는 치킨 필요 없어. 무조건 딜량하고 SR 그것만 하면 돼. 킬만 챙기면 돼. 7탄? 혹시? 아, 미친! 림보님 죽었어? 근데? 있네? 벡터맨이셔? 미친. 그래, 치킨은 양보할게요. 발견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계속 피 채우고 계속 데미지 조작해. 데미지 조작해. 데미지 조작. 아, 뜨거워. 아, 림보님! 레몬남! 안 돼요, 안 돼요. 저기 있다. 아플 텐데. 끝! 장박이 예수 사이프 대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. 아! 허! 아니 왜 안 죽어요? 감자 맞고 피구공 맞지 않았어? 뒤에 저! 아! 치킨 먹을 운명이야. 아, 이거 어쩔 수 없어. 근데 이거는 치킨 먹을 운명이야. 까비. 과연 에미사 몇 딜 넣었을까? 과연? 과연? 522딜에 4kill 마무리하겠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또 감사합니다. 아이고.
소름. 이거 림보님이었어? <laughs> 아니, 소름. 림보님이었어? 어? 어? 눈을 떠 바라보아요. 이거 아무도 안 내리겠다. 딱 보니까. 안 내렸지? 뭘 쓸까요? 토미건 오늘 기승전결 가? 토미건으로? 오늘의 주제는 토미건이구만. 어머, 이제 차 타러 왔다. 글라이더 뺏긴다! 안 된다! 안 된다 이놈아! 안 된다 이놈아! 글라이더 안 된다 이놈아! 가져와! 갖고 와! 아, 잠깐만! 너 때문에! 아! 아! <laughs> 너 때문이야! Flare구나! 고맙다! 더 좋은 걸 가져왔구나! いただきます. 이런 행운이. 아, 너무 미안해지는데? 미안해서 눈에서 땀이 나네. 아, 참. 야, 저 친구 진짜 억장 무너지겠는데? 미친! 적 발견! 야, 차 어디 떨어지냐? 저긴데? 형, 진짜 형, 그건 아니지. 형, 나 안 탔잖아. 형, 나 아직 안 탔잖아. 링스를 왜 갖고 와? 아니, 링스를 가져왔어? 나 방금 뽑은 건데, 이거? 혹시 내고 가능해? 6시 내 고향! 내 고! 이연병! 벌 받았다. 아, 미친. 아, 그래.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어요. 그럴 수 있어요. 그럴 수 있어요. 넌 뒤졌어요, 일단은. 나와라, 맞는 군타치. 일로 오세요. 형이 화가 나요, 지금?
저 새끼 잡으면 치즈 준다.
고맙소! 아, 미친. 일로와, 새끼야! 일로와! 컷! 나대고 있어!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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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나와, 이 자식아.
야, 입 벌려라.
이 정도로 턴을 마치도록 하지. 와, 자기장 엄청 힘들다, 이거.
저기 한 명. 토미건이 근데 화력 좋다잉? 나쁘지 않네? 올라가야 돼, 이거. 치킨 먹으려면 올라가야 돼. 올라왔는데 애들이 안 보여. 미친. 졸라 무서워. 아, 근데 여기서 잡을 수가 없는데, 애들을? 아래에 있네. 다행이다. 나 위치 알잖아, 이러면. 얘도 아래로 갈 것 같은데, 느낌이? 거기 없어, 이 자식아. 잠깐만, 여기 있어. 여기였군요. 하하하! 오늘 토미건 아주 효자다잉? 로비로 나가, 로비로, 로비로, 로비로 나가, 로비로 나가. 아호! 2만 추가까지 감사합니다. 자, 볼까요? 이 친구는 그저 글라이더를 타러 온 게 아니라 flare gun을 쏘러 온 친구였는데, 와, 나는 이게 글라이더 뺏으러 온 친구인 줄 알아가지고. 근데 여기서 또 소름 돋는 거. 얘 아마 BRDM 타는 거 뺏으려고 했을 거예요. 그래서 일부러 안 쐈어, 처음에. 근데 나는 그걸 알고 있어가지고 연막탄을 뿌렸죠. 죽 써서 개주기 싫으니까. 근데 여기가 이제 애가 눈치 까고 쏩니다. 그냥 터치입니다. 예.
아, 그리고 도망가요. 이게 개 도망가 이제.
저 상황에 최대 피해자 SM.
<laughs> 도망가다가 이제 여기서 바로 이제 주키니한테 죽어버리지. 하하하하하하. 나는 이번 판 치킨 먹었는데 말이지. 하하하하. 그리고 여기서 주키니의 퍼포먼스 갑니다. Let's go. <laughs> 어? 이거 임마, 이거 눈높이야 임마. 니랑 나랑 눈높이. 너와 나의 눈높이. 어? 좋았다. 그리고 위에 잘 뚫었다. 자리를 잘 먹었다. 관성의 법칙을 이용해서 튕겨져 나가버리기. 그리고 친구, 자, 이게 봐봐요. 레이저 사이트 달려있을 거야. 봐봐, 레이저 사이트. 수직 손잡이네? 예? 그러니까 엠바가 줌하면은 생각보다 반동이 좀 세가지고 쓰기 힘들어. <laughs> 견착 아니면. 연막 뿌려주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섬광 하나 더. PS 왼쪽으로. 하지만 맞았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엄폐랑 좀 멀어진 다음에 죽었네. 아무튼 이렇게 된 상황이네요. 토미건으로 처치부터 막치까지 아주 맛있는 하루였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One, two, 주키니 주키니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.